밥 먹으러 가요.
사과디오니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저 이뻐요? 이쁘면 박수 3번 시작 짝짝짝.
아, 진짜 왜 그래.
넘버원 지아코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80.
오늘은 뭔가 집에서 게임하기보다는 밖에 나오고 싶어서 나왔어. 어서오세요. 안녕. 반가, 반가. 즐거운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아, 나 선글라스 가져오고 도도하게 걸을걸. 선글라스 끼고. 너무 빠른가? 빠람. 나는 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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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온다고! 비 온다고! 난 이게 진짜 싫어! 나는 비가 진짜 싫은데 비 온다! 비 온다고! 비 온다고! 어떡해, 어떡해! 비 온다고! 비 온다고! 지하 통로로 우선 뛰어야겠어. 아, 비 싫어. 하늘이 맑아서 나왔더니 내가 좀 걸으니까 존나 우중충해지더니 비가 와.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에? 뭐라고요? 이거 아니라는데? 잠시만요. 이거 도착지 어디예요?
강남역이요.
아, 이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차번호? 이거 맞아. 아, 이거 보고 탔어. 차번호. 내가 똑같은 실수 두 번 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실수는 한 번이면 족하지. 어디 가냐고? 밥 먹으러. 택시 타고 밥 먹으러.
너무 이쁘세요.
너무 예쁘세요. 고맙습니다. 아, 신기하다, 이거 전장이요.
물결 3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유, 끼야, 고맙다.
아저씨 택시비 얼마예요?
하지마, 그런 거. 그런 거 하지마. 어?
로케테님이 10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아프리카TV 보리보리 아세요?
왜 그래? 몰라. 모르셔. 그만해.
맞는 말만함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저 BJ인데 택시비 깎아주세요.
요걸 먹어도
얘들아, 조용히 해. 거의 다 왔어. 여기 시장 골목이야?
8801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죄송한데 우산 있으면 하나만 빌려주세요.
없으셔, 없으셔. 아, 그래요? 잠시만요. 비가 너무. 이쪽?
라이브주머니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이거.
아저씨 유튜브 보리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잠시만요. 왕갈비집? 아닌데?
방탄중면단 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저 택시비 안 내고 도망갈 건데 잡지.
아니, 조용히 해. 우선 비가 졸라 많이 와. 어? 아, 여기 다 된 것 같은데? 용문집 주의 쉽니다. 아, 용문집 주의 쉽니다. 아, 나 어떡해. 아씨. 뭐 되는 게 없어. 아, 나 집에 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하치미연복지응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한 개 고마워.
아저씨 지리산으로 가주세요.
<laughs> 왜 그래, 또. <laughs> 왜 그래, 또.
라이브주머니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고맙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프리카TV 보리보리입니다. 가덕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하지마.
아저씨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방송하는 사람이에요. 혼잣말해도 양해 부탁드려요. 8801님이 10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저 방금 담배 피고 잤는데 담배 냄새 나나요? 껌 하나만 빌려주세요. 물결 3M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택시비가 없어서 그러는데 별풍선으로 결제해도 될까요? 유복해 오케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교카콜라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얘들아, 안 돼.
아저씨 창문 좀 열고 에어컨 틀어주실 수 있나요? 물결 3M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하지마, 얘들아, 하지마. 얘들아, 하지마.
아저씨 여기서 세워주세요.
아니야, 하지마. 그만해.
8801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저 귀엽죠? 히히히. 근데 저희 집 고샤리에요. 철딱선이 없죠? 사과듀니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라이브주머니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저 택시비 안 내고 도망갈 거예요.
얘들아, 왜 그래?
민섭님이 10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아기 이상어 또르르 우뚜르 우귀여 우운 또르르 우뚜르 우바다소 또르르 우뚜르 우아기 이상어 귤하트맹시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8801님이 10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아저씨 저 갑자기 배 아파요. 똥 마려워요. 차 좀 세워주세요. 진짜예요. 아저씨 제가 운전해도 될까요?
아, 죄송해요.
교카콜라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8800러님이 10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저 방금 방구 꼈는데 혹시 냄새나면 창문 살짝 내려주세요.
야, 야, 야. 야, 이씨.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기사님 운전 집중하셔야 된단 말이야. 시끄러우면은 사고나. 어? 아, 진짜. 밥 먹으러 가요.
사과듀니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저 이뻐요? 이쁘면 박수 3번 시작 짝짝짝.
아, 진짜 왜 그래.
넘버원 지아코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8800러님이 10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라이브주머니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저씨 경찰서로 가주세요. 이분 돈 안 내고 튀어요.
아니야. 계산할 거야. <clears throat> 아우, 감사합니다.
하치미연복지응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야, 다 왔다. 네, 네, 네.
아저씨 이거 다 장난인 거 아시죠? 양해 부탁드려요. 사랑해요. 라이브주머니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기사 오빠 자동차가 놀라면 뭔지 아세요? 카놀라.
이렇게 돼 있어. 짜잔. 여기가 건대 커먼그라운드라는 곳이래요. 전 처음 와봅니다. 가볼게요. 짜잔. 야, 여기 뭐 풍경이 좋은데.
아프리카 방송하시는 거예요?
네?
아프리카?
네네네.
뭐예요? BJ 이름이?
보리보리요.
보리보리?
네.
유명해요?
아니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홍보 좀 많이 해줘요.
홍보해달라고 하시네요, 여러분. 짜잔. 짜잔. 근데 올 트렌드가 형광이긴 해. 안녕. 즐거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 바이.